지루한 장마철, 어떤 낚시를 즐겨야 제대로 된 손맛을 볼 수 있을까? 많은 낚시꾼들이 최고의 손맛으로 꼽는 돌돔 낚시를 즐겨보는 건 어떨까요? 갯바위의 폭군으로 불리며 파워풀한 손맛을 자랑하는 돌돔. 그 이름만 들어도 귀가 번쩍 트이고 많은 낚시꾼들의 마음을 설레게 만든다. 스페셜 피싱 오늘 이 시간에는 바다낚시 대상어 가운데 최고의 손맛을 자랑하는 돌돔의 손맛을 찾아 떠나봅니다. 자, 지금 출발합니다. 장마철, 모처럼 반짝한 날씨. 출조를 안 나설 수가 없죠.
안녕하십니까. 스페셜 피싱 이영언입니다. 장맛비가 오락가락하는 가운데 오랜만에 해가 떴습니다. 추자에서는 돌돔 낚시 한 축인 장마철 돌돔 시즌이 한 보름 전부터 시작됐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오전에 객선을 타고 오후 들물 낚시를 보기 위해 갖고 근처 부속섬으로 한번 나가볼까 합니다.
오늘 이영언 조사가 출조를 나선 곳은 추자도 수영여 포인트다. 수영여는 하추자도 묵리항에서 5분 거리에 있는 가까운 포인트로 뱅에돔, 참돔, 돌돔 같은 다양한 손맛을 볼 수 있는 포인트다.
오늘 북동풍이 강하게 불고 있기 때문에 좀 바람도 의지되면서 들물을 볼 수 있는 묵리가 바라보이는 중간 수영여로 왔습니다. 추자 전역에는 들물 포인트가 조금 이제 드뭅니다. 썰물 포인트는 많지만 오늘 또 조금이고 하니까 물도 약할 것 같고 아무래도 그래도 조금이라도 물이 잘 갈 수 있는 작은 부속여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오후 들물 시간에 낚시를 시작하는 이영언 조사. 포인트 선정에 다소 고민이 있었다.
방송했잖아.
추자도 돌돔 낚시 포인트는 썰물에 좋은 조황을 보이는 포인트들이 많기 때문이다.
이승우이가 좋아하는.
그렇다고 고민 오래 해봐야 뭐 뾰족한 수 있을까요? 일단은 바다로 나가보는 거죠. 바람과 조류의 흐름을 살펴보고 그나마 무난하게 낚시를 즐길 수 있다고 생각되는 수영여를 선택하게 됐다.
예, 여기는 뭐 마리수나 씨알이 좋은 자리가 아니고 뭐 오늘 선택의 폭이 좀 좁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뭐 내일 오전 물때가 피크 타임이라 생각하고 오늘 오후 덜물 물때는 조금 이제 탐색하는 차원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크게 뭐 포인트 개연치는 않습니다만은 조금 물때가 돼가지고 조류가 너무 약하기 때문에 과연 주위도 뒤끝이고 물색도 흐리고 하니까 돌돔들이 어떻게 반응할지를 조금 우려가 되긴 합니다만은 뭐 그래도 일단은 다른 날보다는 기상이 좋아졌으니까 그것에 하나 이제 희망을 걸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포인트로 진입은 했고 어떤 녀석으로 돌돔을 유혹해 볼까?
예, 오늘은 소라게하고 참게찌렁이하고 준비해 왔습니다. 근자에 좀 잡어가 많다고 해가지고 참게찌렁이로 못 버틸 때는 아무래도 뭐 소라게 쪽이 조금 나으니까 두 가지를 준비해 왔습니다.
참갯지렁이와 소라게를 준비한 이영언 조사. 본격적으로 낚시에 돌입해본다. 제주 본섬의 장마가 시작됐다면 그건 뱅에돔 낚시가 시작됐음을 알리는 신호고, 추자도의 장마가 시작됐다는 건 돌돔 낚시가 시작됐음을 알리는 신호탄이다. 장마철을 맞아 돌돔의 손맛이 궁금한 조사님들이 하나 둘 추자도를 찾기 시작한다.
이제 이 제주 지방에는 거의 장마가 거의 지나갈 때쯤 됐고, 그러면 장마가 막 지나면서부터 돌돔 시즌이 시작되니까 또 지금 소식이 제 추자 쪽에서 돌돔이 많이 나온다는 소식도 있고, 그래서 한번 시험차 한번 첫 조행을 한번 제 추자로 잡아서 와봤습니다. 날씨가 좀 돌돔 낚시하기는 조금 불편한 기상 같습니다. 그렇지만 여러 가지 뭐 조건으로 볼 때 물색이나 이런 모든 것을 볼 때는 그런 대로는 뭐 하는 데는 그렇게 염려되지는 않고 뭔가 좀 나올 것 같은 기대감은 있습니다.
충만한 기대감을 갖고 낚시를 시작했지만 생각만큼 입질이 찾아오질 않는다. 소라게를 미끼로 쓴 낚시대는 입질의 흔적조차 없다. 잡어가 그리 많아 보이지 않는 상황. 참갯지렁이 미끼를 준비한다.
예, 소라게를 던져봤습니다만 뭐 깔아먹는 그런 미약한 입질도 없고 하는 거 보니까 잡어가 그렇게 뭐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일단 참게찌렁이가 버틸 수 있으리라 생각하고 미끼를 한번 바꿔서 이제 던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끼를 바꾸고 다시 손맛에 도전. 잠시 이런 손맛을 기대해봅니다.
폭풍 같은 손맛을 기대해보지만 정작 오늘의 추자바다는 고요하기만 합니다. 바람 소리만 갯바위를 맴돌며 낚싯대를 귀찮게 하죠.
개고동은 전혀 미동이 없이 올라오는 거 보니까 뭐 그렇게까지 뭐 좋은 상황은 아니지 않나, 돌돔 낚시하기에 뭐 그런 생각은 듭니다.
낚시를 다니면서 낚시꾼의 마음에 쏙 드는 상황이 몇 번이나 있을까요? 바다 상황은 어려워도 기대감을 멈추지 않는 게 낚시꾼의 본능이죠. 무언가 입질이 오긴 왔는데
뭐 일단 개고동하고 참깨지렁이를 같이 끼워놨는데 이거 뭐 힘쓰는 게 이상합니다. 완전히 박아가지고 천천히 땡기려 했는데
돌돔의 손맛 같지는 않았는데
역시나 <laughs> 힘쓰는 게
역시나 혹돔이 올라온다.
노란 게 나옵니다. 노란 게. 이쪽 물로 가라, 이쪽 물로.
제발 혹돔의 손맛은 이제 그만. 강력한 돌돔의 손맛을 기대하며 다시 낚시에 몰입해본다. 돌돔은 시원한 입질과 파워풀한 손맛, 거기에다 입맛까지 뛰어난 대표적 여름 어종이다. 제주에서는 여름 장마철이 되면 돌돔의 손맛을 즐기려는 낚시꾼들의 발걸음이 바빠지기 시작한다. 추자도를 비롯해 관탈도 같은 일부 유명 돌돔 포인트들은 포인트를 차지하기 위한 꾼들의 다툼이 치열한 곳이다. 그러나 오늘은 돌돔 꾼들의 바람과는 달리 낚싯대가 조용하기만 하다. 낚싯대가 콱 처박히는 그런 손맛 언제쯤 볼 수 있을까? 일반적으로 돌돔은 수심 깊은 암초대에 은신하면서 먹이 활동을 한다. 수온이 낮은 겨울철에는 먹이 활동을 중단한 채 활동을 거의 멈추고 있다가 수온이 상승하는 5월 중순부터 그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한다. 그리고 산란을 앞둔 장마철에 폭발적인 입질을 보여주고 늦가을까지 돌돔 시즌이 이어진다. 낚싯대 끝에 뭔가 신호가 오기 시작한다. 이번에 다시 입질이 오긴 왔는데 이번에도 별 기대할 만한 녀석은 아닌 것 같다. 역시나 이영언 조사가 좋아하는 회색빛 돌돔은 아니었다. 이번에도 혹돔이다. 돌돔 낚시를 즐기다 보면 필연적으로 만나게 되는 녀석이다.
장마철이긴 하지만 비를 피해 낚시를 할 수 있는 오늘 상황이 참 다행이다. 하지만 입질이 이어지질 않아 아쉬움이 남는다. 만조 시간이 가까워지기 시작하면서 너울도 점점 거세지고 낚시할 수 있는 상황은 점점 좋아지지 않는다. 더 이상 낚시를 해봐야 입질을 받기 힘들 거라 판단한 이영언 조사. 내일을 기약하며 낚싯대를 접기 시작한다.
입질이 없는 건 어쩔 수가 없는데 점점 바람하고 너울이 굉장히 거세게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만 철수를 하고 내일 오전 물때에 다시 한번 기대를 하면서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혹시나 하는 기대감은 역시나 하는 아쉬움으로 바뀌고 말았다. 그러나 아직 실망하기는 이르다. 추자도는 썰물에 좋은 조황을 보이는 포인트들이 많기 때문에 내일 오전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다. 다음 날 장마철 돌돔의 손맛을 노리고 찾아간 곳은 다무해미 포인트다. 다무래미는 추자도 본섬 북쪽 끝에 위치한 섬으로 썰물에는 도보로도 진입이 가능한 포인트다. 그러나 들물에는 진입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주로 낚싯배를 이용해서 포인트로 진입을 하는 곳이다. 장마철 돌돔 낚시를 즐기는 낚시꾼이라면 한 번쯤 방문해야 하는 필수 포인트다.
어제 오후 낚시에 이어가지고 오늘 오전 썰물을 보기 위해서 다무래미 쪽으로 왔습니다. 지금 동풍이 강하게 불고 조금 의지되는 곳으로 온다고는 왔습니다만 역시 뭐 바람으로부터 자유스럽지는 못합니다. 오늘 또 하루 종일 비가 예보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괴로운 낚시가 될 것 같습니다만 어쨌든 뭐 돌돔이 시원한 입질로 그런 힘든 상황을 좀 극복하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금방이라도 비가 쏟아질 듯한 장마철 불안한 낚시. 그러나 손맛에 대한 기대감만큼은 오늘도 충만하다. 기대감 속에서 채비를 준비하는 이영언 조사. 어제와 마찬가지로 오늘도 소라게와 참게지렁이 미끼를 준비했다. 미끼도 준비됐고 이제 슬슬 출발해 볼까요? 기분 좋은 시작은 얼마 가지 못합니다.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낚시를 시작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아무리 장마철이라고는 하지만 비 내리는 날에 돌돔 낚시를 즐긴다는 건 거의 무모한 도전에 가깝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돌돔의 손맛을 본다는 건 복권에 당첨될 확률과 비슷하지 않을까요?
괴롭습니다. 예보상으로는 비가 5에서 10mm 온다고 그랬는데 제가 볼 때는 한 20, 30mm는 내릴 것 같습니다. 뭐 멀리 조금 하늘이 비어 있다든지 이렇게 돼야 되는데 전체적으로 구름이 쫙 퍼져 있어 가지고 비가 조금 지속적으로 올 것 같습니다.
당초 예보와 달리 훨씬 많은 비가 내리고 있는 상황. 그나마 강한 바람이 불고 있는 다른 포인트에 비해 바람을 피해 낚시를 할 수 있다는데 위안을 삼아본다. 바다 낚시의 대명사 추자도는 다양한 어종의 손맛을 볼 수 있는 국내 최고의 바다 낚시터다. 그 가운데서도 추자군도의 수많은 섬은 그 자체로 대부분 훌륭한 돌돔 낚시 포인트다. 오늘 낚시를 하고 있는 다무해미 포인트는 추자도의 돌돔 낚시 포인트 가운데서도 몇 손가락 안에 꼽히는 훌륭한 포인트다.
여기는 추자 본섬 다무렘입니다. 설물 포인트고 바다 쪽을 봤을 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설물이 갯바위에 붙어서 쫙 내려갈 때 그럴 때 입질이 활발한 그런 곳입니다. 전반적인 수심은 깊지는 않습니다. 멀리는 조금 이제 사질대하고 암반대가 섞인 그런 지형이고 직벽 쪽을 따라 가지고 작은 돌돔에서부터 큰 돌돔까지 회유하는 그런 곳입니다.
연중 가장 마리수 조황이 좋다는 장마철 돌돔 낚시. 그러나 비 오는 날 낚시를 즐긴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닌 것 같다. 한때 지나가는 소나기려니 하고 비가 그치길 바라지만 도무지 멈추질 않습니다.
추자 돌돔 시즌은 제일 좋은 시즌이라고 할 수 있는 시즌은 전반기에 6월에서 7월 사이 장마를 전후해 가지고 갯바위 가까이 접안하는 수온 상승 시기하고, 그 다음에는 가을부터 초겨울까지 서서히 수온이 하락하는, 그 다음에 월동을 준비하는 그런 돌돔 시즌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한여름은 너무 고수온을 보이기 때문에 차라리 돌돔 낚시가 잘 안 됩니다. 전반기에 장마 전후한 시기에 <clears throat> 돌돔은 씨알이나 마리수 이런 게 많고, 후반기에 갈수록 가을로 갈수록 점점 더 큰 사이즈의 씨알들이 출몰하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여름 장마 시즌을 전후해 가지고 추자에서 돌돔이 호조항을 보이는 까닭은 돌돔들은 주변 수역의 환경이 아주 나빠지지 않는 이상에는 아주 멀리 장거리까지 이동을 안 합니다. 그리고 물속에 하나의 개체군을 이루어 가지고 생활을 하는데, 그 개체군이 생활하기에 포화 상태가 되면 또 다른 개체군처럼 여러 곳에 분화되어 있기 때문에 한 곳에 아주 돌돔들이 주변 섬에 돌돔들이, 모든 돌돔들이 한 곳에 있다고 생각되는 것이 아니고 여기저기 나눠져가 있지만은 장마철에는 산란을 위해 가지고 그 개체군들이 일단은 모이게 됩니다. 돌돔은 조류 소통이 좋은 직벽지형 같은 곳에서 떠서 산란을 하기 때문에 부성란이라 그러죠. 많은 개체군이 집합이 돼야 그 속에서 자기들의 정자라든가 뭐 난자를 퍼뜨리기에 좋은 상태가 되기 때문에 장마 전후해 가지고 알을 밴 돌돔들이 갯바위 가까이 접안하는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 개체군들이 일시에 한꺼번에 산란을 하는 게 아니고 한 개체군이 하고 빠지면 또 다른 개체군이 하는 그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장마 기간 내내 지속적인 조황이 이루어진다고 보입니다. 뭐 아직 제대로 조류가 안 가는 상황인데도 돌돔들이 때립니다. 근데 때리는 강도를 봐서는 뭐 벤치급은 조금 벗어난 것 같은데 이상하게 한번 때리고 연속적인 입질이 들어오지를 안 하고 있습니다. 아마 조류가 좀 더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좀 낚시할 만해졌네요. 줄기차게 내리던 비가 드디어 그쳤다. 돌돔의 시원한 입질만 이어진다면 더 바랄 게 없겠는데 쉽게 물어주질 않는다. 평소 같으면 작은 씨알의 돌돔이라도 물어줄만 한데 오늘은 그런 입질은 고사하고 잡어들의 입질조차 찾아오질 않는다.
조류는 점점 좋은 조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만은 계속 톡톡거리는 입질, 그것도 간헐적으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물밑 상황이 뭐 그래 좋다고는 뭐 생각하기 좀 힘들고, 날씨가 지금 굉장히 흐린 상황이 돼 놓으니까 물색이 지금 덩달아 가지고 조금 흐린 것 같습니다. 물색도 흐리고 날씨도 흐리고 하니까 아무래도 뭐 돌돔들이 유영하면서 미끼 발견하기에 조금 애로사항이 있을 것 같고, 그 외에 뭐 바람은 아직 이제 뭐 아까보다는 세지가 않으니까 낚싯대 끝을 보기는 아직 뭐 편안합니다. 편안하고 어쨌든 비도 좀 그쳤고 하니까 물때도 점점 조금 나아지는 물때고 하니까 조금 더 여유를 가지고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햇볕이 짱짱한 날도 입질을 받을까 말까 한데 오늘 같은 날씨는 정말 돌돔 낚시에 있어서 최악의 상황이다. 아, 이건 또 뭔가요? 완전히 그칠 줄 알았던 비가 다시 내리기 시작한다. 오늘 낚시 점점 힘들어진다.
뭐 힘들진 않습니다. 뭐 바람이나 비가 조금 이제 부담이 되긴 하지만은 그래도 뭐 못 버틸 정도도 아니고 뭐 좀 일단 뭐 햇빛을 피해 가지고 선선하다는 그런 장점도 있으니까 괜찮습니다. 이 정도는.
갯바위를 드나들기 시작한 지도 벌써 수십 년의 세월이 지났다. 그동안 맑은 날만 있었겠는가? 바람 부는 날도 있었고 비가 오는 날도 있었다. 때론 파도가 치는 날도 있었다. 이영언 조사, 이 정도 날씨는 늘상 겪어왔기 때문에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낚시를 해본다. 세차게 내리는 빗속에서 찾아온 반가운 손맛. 그러나 이번에도 돌돔은 아니다. 돌돔 낚시에 있어서 피할 수 없는 동반자 혹돔이 또 올라온다. 돌돔 대신 혹돔이 올라오고 채비는 바닥에 걸리고, 이거 정말 낚시하기 힘든 날이네요. 돌돔은 고사하고 이러다 사람 잡습니다. 이영언 조사, 아쉽지만 손맛에 대한 욕심을 버리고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점점 빗방울이 너무 굵어지는 관계로 한 두어 시간 일찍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조류도 지금 거의 다 죽어 있는 상태고 입질도 거의 없기 때문에 뭐 날씨는 극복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입질 없는 게 훨씬 힘이 들어 가지고 오늘은 이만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영언 조사의 도전은 아직 끝난 게 아니었다. 제대로 된 장마철 돌돔 낚시의 손맛을 찾아 다시 출조를 나서본다. 오늘 못다한 손맛에 대한 화풀이라도 하듯 제대로 손맛을 즐기고 왔다는 이영언 조사. 돌돔 낚시의 파워풀한 손맛. 다음 이 시간에 확인하시기 바랍니다.